텐데 오빠? 와우. 와, 내장 봐.
어, 날씨가 오늘 너무 좋다, 그치?
응.
오늘 훈이 형이 서울에 왔다 그래서 노량진 시장에 또 왔습니다.
오늘 우리 뭐 먹을까?
노량진 왔으면 당연히 갑각류 먹어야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우리가 노량진을 가는 건 이걸 먹어야겠다 해서 가는 게 아니라 가서 조금 시세가 괜찮고 그날 딱 우리를 부르는 게 있어. 꽂히는 거. 음, 오늘 날씨가
소나기 오고 비 온다 그랬는데 날씨가 엄청 좋네. 진짜 하늘 봐봐.
음.
그래서 먹고 한강 가서 맥주 딱 마시고
어 날씨 좋아. 누가 오늘 비가 온다고 했던가. 자기가 비 온다 그랬지. 오늘 어디 못 놀러 가게 하려고.
에그
이 노량진 시장의 비린 냄새가 나는 너무 좋아.
훈이 형 만나니까 컨디션.
어, 형 왔다.
아 오빠!
어, 그래.
잘 지냈어요?
응. 일로 와, 이제. 내려가야지. 나 이게 처음 와본다. 여기 처음 와봐요?
뭐 먹을 거야?
한 바퀴 한번 돌아보고. 형, 뭐, 뭐 먹고 싶어요?
엄마야!
와, 엄청.
아 귀여워. 내가 생각보다 크기가 크지 않구나.
근데, 그러니까, 어, 귀엽게 생겼네.
일부러 보여주셨어. 근데 랍스터는 상태 어떻게 봐야 돼? 이것도 똑같아? 그냥 내장 냄새 맡는 거야?
어, 랍스타는 여기를 만져보면은, 근데 이거는 지금 냉동인 것 같은데, 물어봐야지.
응. 얘도 너무 작은데?
그치. 좀 큰 놈 있는 데로 가야지. 오늘 랍스타는 어떻게 돼요? 55,000원이요? 선어 좀 괜찮은 건 없어요?
랍스터 선어 중에서 거의
여기 아주수산 사장님인데.
네, 맞아요.
아니, 저, 아니, 저희 랍스타 선어 좀 찾으러 왔는데, 요런 거 지금 얼마예요?
드라마 우리 건 아닌데 제가 하는데 우리는 선어는 없어.
예.
장골이야. 10만 원 이거 한 마리가.
그럼 죽은 지 오래된 거 아니야?
이거 언제 죽은 거예요?
이거 언제 좋은 거냐?
내장 먹어도 되죠? 이거 안 깨진 거 없나? 어, 깨졌네? 좀 물- 너무 물렁물렁한데?
응.
그러면 일로 와보세요. 좀 머리가 물러서 그 앞에서 내가 뭐라고 할 수가 없어서
어?
예.
뭐라고?
좀 머리가 약간 물러.
예.
야 랍스타 좀 사는 것 좀 싸게 좀 해드려. 어?
아니, 원래 저희가 유튜브 하는 게 갑각류 선어 좀 저렴하게 사는 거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어를 찾는 건데.
오늘 시세는 5만 8천 원인데요. 만 원 드릴게요.
3,300. 16만 7천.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기야, 먼저 가서 앉아있을래? 내가 뭐 사서 갈게.
어.
응.
어. 이거.
쏘는 거요? 아니면
아, 꼬리요? 회로 먹을 수 있으면 회로 먹어볼게요.
예, 회로 드셔도 돼요.
예.
예. 아기다는 이거 내 탕에 해는 거요?
예, 그건 탕. 네. 자, 오늘은 랍스타 꼬리는 회로 먹고 나머지는 쪄서 한번 먹어볼게요. 어, 여기 처음 와보네, 이쪽은.
내가 안으로 갈까?
어, 그래요? 응.
아니 고기는 여기 다 있네.
여기가 경매를 하니까 목포 뭐 항구 있는 도시보다 이 노량진이 물량이 제일 많고
물량도 많고 가격도 더 싸다고 그랬어 여기가.
음, 경매를 붙이니까 경쟁이 엄청나게 붙네. 어, 랍스타 회가 나왔습니다. 랍스타회 처음 먹어봐. 어, 어,
아, 이런 데가 있었어? 대박. 이건 뭐야?
랍스타 회. 회로 달라 그랬어, 꼬리.
대박. 헉, 짱이다.
사실 활어니까 이렇게 회로 먹을 수 있는 거야, 그지?
나 회로 처음 먹어봐.
랍스타를 우리 많이 안 먹었잖아.
먹어보자. 아니네. 진로?
나는 아무거나 상관없어.
실로.
진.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음.
아, 형.
짠. 보고 싶었어요, 오빠, 진짜로.
빨리 만났으면 좋았는데.
너무 재밌었어, 목포 가서, 진짜.
아니, 그 기억이 너무 좋았나 봐, 지가 목포에서의 기억이.
먹고 또 와.
이영환 의원님도 보고 싶고.
음, 진짜.
아.
아, 진짜 이거 괜찮다. 네.
자기 처음 먹어봐?
너 처음 먹어봐. 회를 떠보긴 했지. 음. 자, 랍스터 꼬리 회를 먹고 남은 건 쪄서 나왔습니다.
회로 먹고 이렇게 남은 거는 이렇게 쪄서 주는구나. 왜 안에도 먹을 게 많네. 간장을 살짝 찍어서. 음! 음, 랍스터가 나왔습니다. 와, 엄청 커. 이 깨서 좋네. 그냥 먹으면 되나 봐.
음.
이 내장이 맛있는 거 아니야? 와우.
음.
와, 내장 봐. 녹진해?
음.
이게 그러면 오래된 건 내장을 못 먹나 죽으면?
응.
이거 찍어가지고. 네, 한번 보여주시고요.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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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기 먹어봐. 찍어서 먹어봐.
이거 원래 랍스타 영화에서 본 망치로 두들겨 깨먹던데.
와.
의외로 이 집게발은 생각했던 맛이 아니야.
진짜?
부서졌어.
그래 여기는 맛있다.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 짠맛밖에 없네?
음.
의외로. 와, 이 껍질이 엄청 두껍구나. 이거 봐, 껍질이 이만큼. 이게 실제로 3kg가 넘어도 살 무게는 1kg도 안 되겠네.
찢어져놨어.
와우. 와, 이거 봐. 대박이지. 오빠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먹어 나 배불.
이것만 먹어, 이것만 먹어. 와, 대박 사건. 이거 봐. 진짜 크지?
배부르지?
너무 배불러.
이제 우리는 목포형 잘 보내주고 배불러서
이거 다 못 먹고 이만큼이나 남기고 이거 집게 하나 남겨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배불러 진짜. 배 터질 것 같아. 이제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아 진짜 오늘 진짜 어 선어로 조금 저렴하게 어떻게 해보려 그랬더니 완전 랍스터 5, 키로에 5만 원짜리 사가지고 완전 flex하고 또 가네요.
이제 그래서 또 꼬리회 먹어봤잖아. 맛있었지?
꼬리회는 솔직히 맛있긴 맛있더라.
어, 진짜 맛있더라. 처음 먹었는데.
그래서 돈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어.
어? 돈 많이 버셔야 돼요.
근데 선어로 먹으면 꼬리회 못 먹으니까 우리 이제 집에 가서 좀 쉬자 이제.
음.
어, 오늘 힘들어 하루였다.
음. 여러분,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응.
우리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행빠.